올 때 어떻게 왔는지 한번 흉내 내보세요. 네, 이렇게.
지금 할렐루야.
네.
이번에 이삿짐을 며칠 전에 해주면서 이거 삐끗 계단으로 삐끗했는데, 예, 너무나 많이 아파요 지금.
아, 다리가 삐끗했다. 아, 다리가 삐끗했는데 많이 아프다, 여기가.
그래가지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
로마말사가 정상으로 예수 이름으로 정상으로 주다 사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번 뛰어보세요.
아, 할렐루야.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어? 이렇게 못 뛰었어요?
아멘, 아멘. 많이 아팠는데 지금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안 아파요?
괜찮습니다. 예, 이제 안 아파.
지금 안 아픕니다.
아까 올 때만 해도 막 절면서 왔는데, 예, 지금 막 뛰어다닐 수가 있어요.
네, 얼마만 해도 젊어서 왔는데. 자, 그러면 아까 올 때 이쪽으로 가보세요. 아까 올 때 어떻게 왔는지 한번 흉내 내보세요. 네, 이렇게.
지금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기적이 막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